아빠 왜 엄마?
응, 응.
엄마.
비 왔어.
비가 와가지고.
아까
여기 있다.
간식? 세린아, 세아야. 여기다 불을 어떻게 떼볼까?
엄마.
응.
야, 저 여기 가 이렇게 하는 게 되고, 아이티도 되고, 창가도 되고, 공동체도 되고, 이렇게 모든 색깔 되는 거야.
응. 엄마 불 뗄게.
네.
세아, 세린이는 다치지 않게 조심해야 되는 거야.
네.
세아, 세린이 다치면 엄마 속상해.
네. 여보! 왜 안 와, 여보?
세린이 내려가지 말고 위험해.
여보! 여보, 왜 안 와? 돈이, 고기, 도와줘! 시원이, 시원이. 바로바로 아빠, 간식, 시원이, 간식. 이제 아빠가 와나요? 어떻게 하나요? 전화를 해보세요. 전화해보세요. 전화요. 말해야 하다. 말해. 2, 3, 4, 5, 6, 7, 8, 9, 10, 11, 12, 13, 비 맞지? 왜 비 맞아요, 씨한테?
세아, 비가 떨어지지?
어. 나 머리에 있던 떡. 여보! 여보, 왜 안 와? 예? 아빠가 어디 있어, 엄마?
아빠 세아, 세린이 간식 가지러 가는 것 같은데?
아, 새야! 새야!
응.
우리 이거 와, 재밌겠다, 불. 응? 들놀이 재밌겠다, 엄마. 이거 뭐야? 와.
오.
오, 재밌겠다. 재밌겠다, 물놀이.
불놀이가 재밌겠어?
응.
불은 위험한 거야.
물은 엄마가 한 거야.
불은 엄마가 만져야지?
아빠가 어떤 간식 가져왔어?
저쪽 가 있어. 여기, 너네 여기 좀 앉아 있을래? 계단 내려가지 말고 비 오니까.
네. 깜찍! 깜찍! 점핑, 점핑, 요요.
감사합니다. 5,000원 있어요?
응?
5천, 세눈이야! 세눈이 사장님. 5,000원 있습니까? 100원이에요? 아, 응. 100원이에요. 오, 불 꺼줘야겠다.
세야 오면 안 돼, 위험해. 세야 오면 위험해.
아니, 불 꺼주고 싶어서. 엄마가 왜 만져요, 불? 아빠 여기 있다. 여보!
어.
간식 사왔어?
우와.
아니, 아직 아니야.
아니?
아빠 어떤 간식 거야? 아빠 먹고 싶어요. 어떤 간식이에요?
이거!
아빠
이거
어.
어떤 간식이에요?
주세요. 엄마 이거 주세요. 엄마 이거 주세요.
우리는 어떤 간식이에요?
그거 뭐야, 돌이야?
어.
응.
간식이
어떤 간식이야?
이거? 감자. 감자 먹을래?
네. 감자 먹어요. 감자 몇 개씩 먹어야 돼? 샤꺼. 했는데
여기 앉아, 세준아.
근데 여기 비 오는데?
아빠, 아빠,
어.
비가 와서 여기 안으로 들여놔야 되나?
이따, 아빠,
지금 비 맞아.
불 피우고 저거 할까?
응?
불 꺼지나? 비 오면?
그치, 비가 불을 끄고 있는데?
아빠 좀 맞아요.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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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그치?
응.
여보,
어!
조심 또 가!
이거 오늘 자면 되겠다, 이따가.
어.
알겠다.
여보!
어?
이거 감자튀김 먹으려면 이렇게 은가새가 나온 거예요?
자,
응. 비켜봐.
아니, 근데
행복해.
여기 잘 앉아. 와, 비.
아빠까지 해요.
비 온다.
나 나까지 해요.
뭐야?
응?
우중 캠핑이네?
빗자리 무슨 캠핑인데?
응. 커피, 커피, 까, 까, 커피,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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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피, 커피.
야!
이거 떡떡이. 아빠 우유 드세요.
아빠 일단 오늘 넣어도 돼요?
응.
고맙습니다.
비가 많이 오네?
응.
아빠 젓가락 같아요.
세아야, 비 오니까 좋지?
아빠 젓가락 같아요.
그러네.
응.
저쪽 안 오면은 의자 갖고 와야 돼.
응. 아, 그래. 나 좀 사진 좀 찍어줘.
두 개 갖고 오면 된다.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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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우리 뚜구뚜구리다.
동영상 찍어줘.
잠깐만, 저 나무를
그려놔야 되지.
여기 떴지.
여기다 놓지.
아니, 아니.
아, 쌓아놓게?
아, 아래는 젖어도 위에를 써야 되니까.
응. 이거 깔아놓고.
그냥 이거 어차피 다 안 쓸 것 같아.
와, 매워. 와, 이 매운 거 오랜만에 느껴보네. 니네 여기, 세련이 연기 많이 해야 돼.
자기도.
얘네 이쪽으로 오면 안 돼?
아, 니네 일로 와. 뭐라고? 그 나무가 진짜 너무 저거 했다.
아야, 아야.
빈약한 걸 줘. 나 빈약한 걸 먼저 줘.
이런 거.
이 얇은 걸 먼저 줘. 어.
아빠!
어.
젓가락 됐어요. 여기 좀 보세요.
잠깐만, 아빠 이것 좀 할게.
얇은 거 줘, 얇은 거.
엄마 젓가락. 엄마 젓가락. 젓가락 여기 좀 보세요.
젓가락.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두꺼워?
아, 근데 이건 젓가락이라서 안 먹고 싶어. 내가 먹을 수 있어, 젓가락.
뭐야, 이거 완전 불쏘시개인데?
줘봐.
세아야, 세린아, 우리 너네 불멍 안 해봤지? 불멍.
응.
이거 불 피우는 거 봤어? 엄마가?
응.
언제 봤어?
응, 지금.
아,
지금.
말 진짜 잘한다. 나도 써먹어야겠다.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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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얼굴
불쏘시개 이거.
재밌겠다. 재밌겠다, 아빠.
재밌어, 이거. 불, 이렇게 불 떼는 거 보면은 심장이 간질간질해.
응. 어떻게 가려고 하는지?
기분이 너무 좋아서.
그래? 뭐? 아빠 왕수. 누구 왔지, 아빠?
응?
누구 왔지, 아빠?
응? 누구? 심하려?
근데 누구 왔다, 아빠?
아, 누구 온 거 아닌 것 같아.
어떻게 온 거가?
이리 와.
아, 야, 얌얌, 살짝, 빠져마.
불 딱 피면은,
엄마 과자 줄 사람 누구 없나요?
내가,
세린이가?
응, 응.
세아가?
불 딱 피면 연기가 안 나나?
아, 아, 응. 행복해.
저들 앉아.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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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아, 비가 와서 나무들이 다 젖어가지고.
프로가 말이 많네. 첫째 살 거 그랬나?
아니!
한번.
나빠요. 아, 프라이팬에 꺼내.
실만.
세아야, 세준아, 엄마 힘내세요 해줘.
엄마 힘내세요.
엄마 힘내세요.
엄마 힘내세요.
엄마 힘내세요.
엄마 힘내세요.
엄마 힘내볼게.
네. 엄마 조금만, 조금만 더 힘내세요.
조금만 더 힘내볼게.
네.
엄마 기분이 어때요?
엄마 나 먹으세요.
응?
엄마 기분이 어때?
젓가락.
엄마 기분이 행복해요.
젓가락. 뭐 잡을 수 있다, 아빠. 아빠! 엄마 여기 뭐 잡을 수 있다.
오, 뭐 잡을 거야? 불이 붙은 것 같은데?
응?
불이 붙은 것 같아.
네.
하하.
네? 네? 무슨 말이지?
불멍해도 됩니다.
폈어?
붙었습니다.
의자를 안 치고
이걸로 좀 닦고. 아, 동영상 좀 찍었죠?
이거 봐.
오, 끄끄 먹었죠?
깎아.
수준이 일로 와. 여기 앉아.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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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
아이고.
이거 바닥에.
까,
응?
아빠!
어.
저건 눌러줄 거야?
어?
와, 불 붙었다. 동영상 좀 찍어주세요.
알았어, 알았어.
아빠 이거 누구 거야?
그거? 너 먹어.
없는데.
아, 아빠가 먹던 거야.
아, 아빠 먹어요.
같이 먹어.
싫어요. 냠냠 맛있다. 초콜릿이. 아빠, 이게 뭐예요?
감자.
맛있다.
맛있지?
아빠 불 붙었어.
와, 활활 타네.
활활 타오르지?
토치 없이 잘 됐네.
토치 없이 불 피우기 성공! 됐어? 여기서 긴장을 늦추면 안 돼. 꺼질 수도 있으니까.
그냥 잔뜩 넣으면 안 돼?
안 돼.
왜?
무거우면 꺼져.
무거운 걸로야.
공기가 들어가야 돼, 여보. 무거운 거 넣으면 압력이. 세륜아, 너 입으로 그렇게 먹지 마. 바닥 지지야. 이 바닥 지진데.
뭐야, 바다 이렇게 먹으면 안 돼. 여기 안에 있는 것만 먹어. 그 지지, 지지. 그 지지, 이거 땅에 떨어진 게 다 지지. 이거 먹지 말고 새 거 먹어, 새 거. 여기 또 있어. 그것도 먹고 이것도 있어.
아빠 맛있다요, 잠깐.
어, 그것도 먹어, 새야. 먹어.
어떻게 먹어, 아빠?
그것도 먹어. 그것도 먹고 이것도 먹고.
아빠 어떻게 먹어요?
어.
이건 어떻게 먹어요?
뭐?
이거.
그거 손으로 먹어. 봐봐. 뭐야?
이거 감자예요?
집에 쥐가 있어?
아빠, 이거 감자예요?
어. 감자, 감자. 원래 계획은 그 돈 주고 막 하는 거 있잖아.
응.
이거도 먹어야 돼.
그것도 막 바운서 있고
돈 주고 하는 거? 응.
네.
에어바운스, 뭐 자동차 막 이런 거 있더라고.
응. 응.
그 노는 건데 세상에 뭐 할 것도 없네.
아, 그러니까 비가 와서, 잉?
음.
제 바닥에 자꾸 먹는 거 아니지?
바닥에 있는 거 먹지 말기. 세린이.
난 바닥에 안 먹어요.
그치?
어?
세린, 바닥에 있는 거 먹지 마.
내 거야.
그러니까 여기다 놓고 먹어. 아빠랑 같이 먹어. 아빠랑 같이.
이거.
뭐 싫어야.
혼자. 알바? 바닥.
응, 쏟지 마, 쏟지 마. 왜 그래? 지지야, 바닥.
세련아, 바닥 지지야.
아, 이건 어디서 났어, 이거 홍주?
아, 집에서 갖고 왔어.
아니, 진작 쓸 거 저 괜히 저걸로 닦았네.
에이.
아, 어차피 빨면 되긴 하는데.
응.
불이 막 활활까지는 안 붙네. 좀 세게 붙어야 되는데.
어?
세지 않지? 괜찮나?
그리고 뭐 불 구경하기 어려운데 나무 구경인데?
여기가 지금 그 비가 와가지고 젖었었어, 여기가.
아빠, 이게 뭐예요?
그럼 그릇을 다 내놔야겠다. 잠깐 여기 앉아 있어.
옆으로, 소리는 옆으로.
아, 여기 뭐 엄청 많네. 여기는 귤. 애들 귤 같이 먹고.
우와, 우리 은우 일로 와봐. 귤 먹자.
이거 먹고 해야 될 것 같은데?
들어갈까?
아니, 거긴 아니고.
우리가 길 있는 것만
스테이크 먹자.
와, 불 진짜 잘 피웠다. 불 너무 이쁘다.
그러니까.
왔지 듣고 또.
그리고 싸더라고요, 진짜.
진짜 좋다.
진짜 싸다.
아니 그분 그러니까
매력이 있어, 이게. 그렇죠. 쳐다보게 되죠, 계속.
아무 생각 없이.
얼라면
약간 또 볼만한 그런 분위기는 드리는데 그래도 또 앉아 있다가 아, 너무 맛있겠다, 너무 맛있지. 나랑 같이 뛰자. 네.
사장님 도망가면.
이거 혼자 다 먹으면 안 돼. 여기다가 놓고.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같이 먹어. 아? 오늘 다. 샤샤 다. Thank you.